찔이 딱 맞췄노. 와, 얘는 진짜 기름지다. 와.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봄볕이요, 따스하다 못해 뜨겁습니다. 자, <laughs> 그래도 제일 먼저 봄을 알리는 이 머위가 났거든요. 여러분, 이 봄철에 입맛 없을 때 쌉싸부리한 이 채소, 이 머위를요, 이 쌈을 싸먹든 장아찌를 담가 먹든 해먹으면 입맛이 바로 살랍니다. 이 봄 기운을 맞고 자란 머위, 소위 말하는 머국 해가지고 이 맛있는 장아찌 담가가지고 한번 먹어봅시다. 자, 이 봄철 입맛 없을 때는 쌉싸부리한 이 머위가 최고거든요. 아, 또 오늘 날이 따시가지고 몸이 축축 늘어집니다. 여러분, 여기 천지가 머구밭이거든요. 자, 이 허리춤에 이 봉다리 한 개 맸습니다. 자, 여러분 머구 한번 보시죠. 자, 자, 여러분, 천지가 머구입니다. 천지가. 자, 자, 여러분, 요렇게 어린 머구들은요 진짜 부드럽습니다. 자, 아, 여러분, 봄철 보약입니다. 보약. 이 날씨가요, 봄 날씨가 아니고 완전히 여름 날씨입니다. 머위 두 봉지 캐갑니다. <laughs> 양이 좀 된다, 야. 얼마 안 될 줄 알았는데 좀 되네. 아. 원칙은 이렇게 벗겨야 되는데 지금은 원체 이 줄기가 부드럽다 보니까 그냥 할랍니다. 자, 원칙적으로 이렇게 벗겨야 됩니다. 음. 오케이.
조금 조금 넣어. 목 살짝 데칩니다. 자, 살짝만 데칩니다. 빠르게 찬물 채워. 와, 숨이 바로 죽었겠다. 잎이 너무 작아가지고 한 장 한 장 포개기도 힘듭니다. 이거 대충 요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됩니다. 자, <laughs> 자, 여러분 이거 탱자인데요. 이 작년 가을에 이 탱자를 엑기스를 담아놨거든요. 이 엑기스는요, 오늘 장아찌 담글 때 조금 사용할 겁니다. 와따. 와, 엑기스가 이거 청이다 거의. 아, 꿀이다. 아, 원래 계량 안 하는데 계량 한번 합니다. 제가 계량 안 하기로 유명한데. 자, 한 컵 물 요 정도, 엑기스 조금만, 엑기스 조금, 설탕 요만큼, 간장의 비율이 조금 많습니다. 청주. 이 물의 농도가 많다 싶으면 요렇게 이 소스를 끓이면서 조금 졸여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감칠맛이 쫙 올라오죠. 여기서 간을 보고 부족한 맛을 보충하면 됩니다. 저는 단맛이 좀 모자라 가지고 설탕 조금 더 넣을게요. 식초를 마지막에 넣는 이유는요, 새콤한 맛을 조금 더 <laughs> 보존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했습니다.
굿질이 딱 맞췄노. 예술이다. 이 머위장아찌 기가 막히게 담가놨습니다. 다음에 고기하고 곁들여 먹으면요, 이 끝내줄 겁니다. 자, 이 봄을 대표하는 음식이 도다리 쑥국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쑥향 그윽하게 이 바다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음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대로가 오늘 이 쑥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그 맛있는 음식을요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진짜 맛이 끝내줍니다. 자, 자 이게 쑥입니다. 쑥. 아, 쑥 좋습니다. 쑥이 천지로 있어도요 게리 먹기 참 힘듭니다. 아, 아 쑥향 너무 좋다. 자, 쑥 좋습니다. 자, 여러분, 겨울을 이겨낸 시금치거든요. 시금치도 들어가야 음식 맛이 끝내줍니다. 자, 제가 레시피 그대로 배워서 재현합니다. 자, <laughs> 이대로가 제일 좋아하는 마늘대입니다. 지금 봄에 이 마늘대만 한 게 없습니다. 입맛 막 땡기게 해줍니다 이게. 자, 잘, 자, 여러분, 손질을 제가 처음 해보는데, 자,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우럭조개탕은요, 요렇게 짜박하게 끓이면 됩니다. 자, 이천만 직장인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직장인의 주말 한정된 시간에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이 자연인의 삶, 이 자유인의 삶을 꿈꾸는 이대로 가요. 이 봄철 특집 이대로가 입맛 당기는 음식들로 준비해봤습니다. 제철 음식입니다. 이 경상도 말로 이 머구 이파리는요, 입맛 없을 때 쌉싸부레한 이 맛이요, 입맛을 돋궈주거든요. 이 고기하고 곁들여 먹으면 진짜 끝내줍니다. 이 봄철에 쑥향과 바다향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이 우럭조개탕, 이 끝내줍니다. 자, 일단 소주 일 잔 하고요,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여러분 한 주간 대단히 고생 많았습니다. 어찌됐든 주말만큼은요, 이대로가 마음껏 즐기고 싶습니다. 자, 자연인 가자. 아, 여러분 <laughs> 머구 이파리 담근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맛은 봐야죠. 쌉싸부한 맛이 납니다. 그래도 아직 새순이라서요, 진짜 부드럽습니다. 아, 따 진짜 쌉싸부레하다. 아, 집에서 직접 담은 이 감식초로 장아찌 소스를 만드니까요, 인위적이지 않은 신맛이요, 진짜 은은한 신맛이요, 끝내줍니다. 음. 우럭 조개탕에 간은요, 이 소금만 갖고 합니다. 자, 시금치 넣고요. 자, 제철 쑥 들어갑니다. 제가 삼천포의 유명한 실비집에서 레시피 배워온 겁니다, 이거. 와, 쑥향 끝내준다. 와. 여러분, 오늘 봄 향기, 바다 향기요, 이대로가 입맛 당기는 대로 막 제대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국물 먹고 또 사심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대로의 힐링이에요. 같이 동참해 주십시오. 자, 자인이 가자. 아, 쑥향, 바다향 끝내줍니다. 아.
아, 시금치가 들어가니까요, 국물이 약간 달큰하면서도요 시원한 맛이 진짜 깊이 있는 내공 있는 그런 해장국 맛 납니다. 와, 조개탕 맛 끝내줍니다. 음. 제가 삼천포에 있는 친구 덕분에 이 맛있는 실비집은 다 가봤는데요, 술 먹을 때 나오는 이 조개탕은요 진짜 이 별미 중에 별미였습니다. 아, 아. 술 먹자마자 바로 해장됩니다. 이건 진짜. 아, 진짜 낮에는요 이게 봄날씨가 맞나 싶을 정도로 더웠는데요, 저녁이 되니까요 이 지계절에 맞는 온도가요 딱 맞춰졌습니다. 여러분 함께 외쳐주시죠. 자, 자연인 가자. 아, 와, 쑥향 너무 좋다. <laughs> 이 초밥용 단촛물인데요, 밥에 비벼가지고 초밥처럼 한번 먹어볼게요. 자, 자 여러분, 이 종이는 해동지고요. 지금 제가 여기 쌓아놓은 이 종이는 숙성 시트거든요. 오전 열한 시에 회를 또 왔는데 지금 저녁 여섯 시거든요. 일곱 시간 동안 회가 숙성이 됐습니다. 밀치입니다, 밀치. 자, 우럭입니다, 우럭.
나무랑.
와, 얘는 진짜 기름지다. 와, 영상에도 기름지게 나오나?
음, 맛있어 보여. 나이테랑 구분이 안 간다.
부모님 한 잔씩 먼저 드릴게요. 하, 여러분, 이대로가 향어 매니아지만은요, 요 최근에 저희 아버지가 임플란트 때문에 이 딱딱한 음식을 못 드셔가지고 제가 이 연어를 사다 드리니까 굉장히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연어를 좀 자주 사다 드리다 보니까 오늘 연어하고 이렇게 또 사시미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집에서 이렇게 자주 해먹거든요. 필렛 형태로 회를 떠와가지고 제 기호에 맞게끔 썰어가지고 단촛물 이렇게 밥에 비벼가지고 이 손에 초밥을 안 묻혀도 딱 밥 한 숟가락에, 자, 와사비에 간장 딱 묻혀가지고 이리 먹으면 진짜 끝내주는 초밥입니다. <laughs> 최고입니다. 저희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렇게 먹는 거. 음. 오늘 이대로가 좋아하는 조합들로 막 갖춰놓으니까 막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대로에게 힐링이란요, 자기가 태어난 고향에서 이 자유롭게 지가 하고 싶은 대로, 지가 먹고 싶은 대로 이렇게 구속받지 않고 하는 게 가장 큰 힐링입니다. 자, 함께 외쳐주시죠. 자, 자연인 가자. 아, 저는 도다리 쑥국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요, 우럭조개 쑥국도 최고입니다. <laughs> 음식의 재발견. 이 뭐든지 많이 돌아다니보고 맛있는 거 많이 먹어봐야 입도 이 트입니다. 음.
이 어시장에 제철 보리숭어가 나왔던데요. 저는 이 보리숭어보다는 가숭어 이 밀치를 좀 더 좋아합니다. 음, 음. 밥 진짜 잘 됐다. 여러분, 이거 마늘 줄기 있으면요, 생마늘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집에서요 연어필레 삼만 원짜리 하나면요 네 명이서 초밥 맛있게 만들어 먹습니다. 다음에 온전한 봄이 되면요, 이대로 스타일만의 이 비박 쉘터 지어가지고 이 멋지게 하룻밤 이 자보는 컨텐츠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대로 벼르고 있습니다. 아, 벌써부터 생각만 해도 막 설레입니다. <laughs> 이 회를 비스듬하게 썰면요, 가운데 지아이뼈가 있어도 이 커팅이 되기 때문에 크게 이물감을 느끼지 못하거든요. 저는 요렇게 지아이뼈 제거하지 않고 통째로 이렇게 딱 썰어서 먹는 것도 좋아합니다. 음. 여러분, 이대로의 힐링은요 끝이 없습니다. 자, 자인이 가자. 오늘 너무 조용하다. 너무 음. 좋다. 와, 여러분 잔치 왔습니까? 자, 자인이 가자.
이 우럭조개탕 이 쑥국은요, 이대로가 이야기만 듣고 이 유추해서 이렇게 만들어 본 겁니다. 아, 좋다. 아, 와사비. 음. 혼자서 시골에 오면 딱 소주 한 병 딱 기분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머구 이파리.
아. 자, 여러분, 저는요 요거 막잔 하고요 이번 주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기온이 서서히 올라갑니다. 이대로도 좀 더 활동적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인이 가자. 와, 너무 좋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도 보약 한 그릇 잘 먹습니다. 자, 고맙습니다.